자, 일단 이제 동사의 시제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blank가 나와 있는 문장은 어떻게 문장만 보고 푸는 거예요. 시험 문제도 경찰 2차 시험이야. 2013년도. 됐죠? 뭐 A번에 보니까 had PP가 있고 had been PP가 있죠. 능동이냐 뭘 물어본 거야? 수동이냐를 물어봤지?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수동으로 일단 찍어놨죠? 그럼 답 빨리 봐. 답은 몇 번이야, 일단은? 3, 4번 중에 하나지. 1, 2번으로 간 사람은 뭔가 문제가 잘못됐다는 거야. 에? 알겠죠? 2번 보니까 had arrived하고 arrive가 있죠. 뒤에 at 6:40가 있죠. 완전한 시간이 있지. 그 시간에 도착했다 이 말이겠지. 그러니까 뭐로 가야 되겠어? 시제가 과거의 시점이 있죠. 그러니까 arrived로 가야 되겠지. 이건 능동수동 물어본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자, 답지에 내가 조금 더 애매하게 써놨는데 이건 뭘 물어봤을까요? C번은? 능동수동 물어봤을까요? 이거 아니에요. 자타동사? 미스라는 동사는 놓치다는 뜻이 자동사, 타동사 다 있어. 근데 missing이라는 게 형용사가 있어요. 형용사. 행방불명된 이런 뜻이에요. 좀 다르게 봤어요. 일반적으로 다른 그 교수들이 저기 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봤어요. 왜냐하면 이 문장 나중에 보세요. 자, 에스프레소 machine하고 85만 원이 어떻게 없어졌으면 행방불명됐습니다. 이 말이지. 만약에 동사로 본다면 이것은 능동이니 수동이니? 수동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were missed가 돼야 되는 말이야. 그죠? 그럼 그런 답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일단은 A번하고 B번은 잡았는데 3번에 답이 없지? 그러니까 이건 뭐로 봐야 된다고요? missing, 형용사로 봐야 돼요. 이 돈이 행방불명됐다 라는 말이야. 알겠죠? 자, 해석은 쉬우니까 안 해도 되겠죠? 자, 얘네들이 화랑로에 제인 리라는 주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도난당했다는 거죠? 첫 번째 문장 보자. 자, 커피숍이 어떻게 도난당했습니다. 지난밤에 이 말이죠. 커피숍이 도난당했다니까 능동이다, 수동이다? 수동이다 했고요. 이 경찰관이 도착했다는 거죠. 몇 시에? 6시 40분에 도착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시점을 나타내니까 그 전이 아니고 그때지. arrived죠. 됐어요? 그래서 조사해 보니까 에스프레소 machine하고 커피를 안 마시니까 발음이 안 되네. <laughs> 그지? 자, 하여튼, 자, 이 machine하고 85만 원이 없어졌다 이 말이겠죠. 이해됐어요? 쉽게 풀어갈 수 있었던 문장이지? 다 맞았죠?